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서울시청역 팔 번 출구로 올라왔습니다. 먼저 아저씨들 몇 사람이 올라오면서 얘기합니다. 야, 우리가 윤석열 찍을 때, 야, 나라 팔아먹으라고, 나라 팔아먹을 줄 알고 찍진 않았잖아. 이게, 이게 무슨 일이냐, 이게. 촛불 행동이라도 우리가 나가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제가 왔습니다. 저는 윤석열 정권이 들어설 때 찍진 않았지만 그래도 대한민국을 잘 이끌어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근데 서울대학교 명예교수이신 백낙청 선생님께서 하는 짓을 보니까 일 년 안 가서 나라가 거덜나게 생겼으니 우리가 산대로 살지 말고 정신 차려서 싸우자! 그 말씀이 맞았습니다. 일 년도 안 가서 나라가 반을 넘어서 삼분의 이쯤 거덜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대한민국 대통령하고 사는지, 일본 총리하고 사는지, 미국 대통령하고 사는지 분간을 할 수 없는 나라가 됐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대통령하고 앞으로 계속 살아간다고 하면 대한민국이 어디로 갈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여기에 모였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권은 명심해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다른 건 잘 못할지 몰라도 독재자를 몰아내는 데는 세계적인 특허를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여러분. 이승만 정권이 친일분자를 기용해서 십이 년간 독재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혁명으로 쫓겨나서 하와이에 가서 객사했습니다, 여러분.
박정희가 십팔 년 총칼로 독재했습니다. 정치 검찰들이 때만 되면 간첩단을 조작해서 상납하면서 겨우겨우 십팔 년 했습니다. 그러다가 부마항쟁을 만나서 김재규 장군의 총탄으로 세상 떠났습니다. 전두환이가 독재를 육 년간 했다고 하지만 자기 손자가 오늘날 뭐라고 합니까? 우리 할아버지 전두환은 살인자였습니다. 윤석열 정권이 이 선배 독재자들과 같이 나가려고 하면은 지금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나 제대로 명을 유지하고 살려면 오늘부로 검찰 독재를 포기하고 민주주의를 각오하지 않으면 선배 독재자들의 운명을 면하기 어려울 것이다. 경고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크라이나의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오십만 발인지 오십오만 발을 캐나다, 폴란드, 미국을 통해서 은근슬쩍 보내보겠다 하는 게 이 도청을 당해가지고 밝혀졌습니다. 도청. 동맹국가는 서로 어려울 때 도와가면서 사는 게 동맹국가입니다. 동맹국가 대통령실을 도청을 해서 대한민국의 살림살이를 낱낱이 도청하면 이게 동맹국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오십만 발이 됐건 오십오만 발이 됐건 보내려면은 도청이나 당하지 말고 보내든지, 오십오만 발을 핵무기로 환산을 하면 이 차 대전 때 일본에 떨어졌던 원자폭탄 네 개 정도의 폭발력을 갖는다는 겁니다. 여기 육군사관학교 나오신 전문가들이 분석입니다. 그래서 북한 핵무기뿐만이 아니고 러시아에까지, 러시아 핵무기까지 불러들이는 윤석열은 각성해야 됩니다, 여러분.
미국의 가장 강력한 군대가 태평양 사령부가 있죠. 전 태평양 사령부 부사령관인 댄리프 장군이 있었습니다. 이 양반이 한 얘기입니다. 장영달이가 한 얘기가 아니고, 한반도에서 핵전쟁을 피하려면 평화협정을 맺는 방법 외에는 핵전쟁을 피할 방법이 없다. 따라서 미국 정부나 한국 정부는 남북 전쟁을 획책하다가는 핵전쟁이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평화협정을 체결해라. 태평양 사령부 전 부사령관의 얘기입니다, 여러분. 윤석열 정권은 재작년 유월 달에 문재인 대통령이 외국 순방 나갔을 때 재작년 유월 달에 미 씨아이에이 국장과 면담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날 윤석열 정권이 하는 짓을 보면 요구합니다. 그때 미 씨아이에이 국장을 만났으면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고 검찰총장 사표를 내고 대통령을 나오고 집권을 하고 오늘날 미군이 시켜서 하는 것처럼 그런 미국의 하수인 같은 정치인을 하는가? 이 미국 씨아이에이 국장하고 무슨 약속을 했는가? 대한민국 대통령이라고 하면 이 점을 분명히 하고 대한민국 대통령을 할 것인지 미국 씨아이에이 특파원을 할 것인지 이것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여러분. 끝으로 대한민국 국군을 제자리에 갖다 놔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중심은 육군입니다. 이 육군을 우리나라의 장교는 육군사관학교, 학군장교, 학사장교 여러 가지 통로로 장군이 배출됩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 육군은 대통령 경호처장은 육사 삼십팔 기, 국방부 장관은 육사 사십 기, 합동참모의장은 사십이 기, 참모총장은 육군참모총장은 사십사 기, 방첩사령관은 사십육 기. 이것은 균형 있는 국군을 양성해서 전쟁을 하자는 게 아니고 정치 군인들을 양성해서 군사 반란을 하자는 얘기가 아니면 이런 인사는 세계 어느 선진국가에서 있지도 않는 장군 인사입니다. 윤석열 정권은 이 대한민국을 민주주의로 가든지 아니면 정권을 포기하고 즉각 퇴진을 하든지 양단 결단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전쟁을 불러들이는 대통령, 전쟁을 불러들여서 오천만 대한민국 국민을 모조리 죽일 수도 있는 그러한, 그러한 대통령을 어떻게 우리가 모시고 사는 겁니까, 여러분?